있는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9장 1절에서 13절에 있는 말씀, 476쪽에 있는 말씀, 오늘도 우리 드라마 성경으로 함께 읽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사울의 집에는 종 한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시바라. 그를 다윗의 앞으로 부르매 왕이 그에게 말하되
네가 시바냐?
당신의 종이니이다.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이다.
그가 어디 있느냐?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나이다.
하니라. 다윗 왕이 사람을 보내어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서 그를 데려오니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보소서, 당신의 종이니이다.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왕이 사울의 시종 시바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사울과 그의 온 집에 속한 것은 내가 다 네 주인의 아들에게 주었노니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종들은 그를 위하여 땅을 갈고 거두어 네 주인의 아들에게 양식을 대주어 먹게 하라. 그러나 내 주인의 아들 므비보셋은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으리라.
시바는 아들이 15명이요 종이 20명이라. 시바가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모든 일을 종에게 명령하신 대로 종이 준행하겠나이다.
므비보셋은 왕자 중 하나처럼 왕의 상에서 먹으니라. 므비보셋에게 어린 아들 하나가 있으니 이름은 미가더라. 시바의 집에 사는 자마다 므비보셋의 종이 되니라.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으므로 예루살렘에 사니라. 그는 두 발을 다 절더라.
아멘. 오늘도 주의 말씀을 마음에 담고 한날을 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 속에 하나님 베풀어 주시는 은총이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짧은 말씀 읽었죠. 13절 말씀인데 1절, 3절, 7절에 공통적으로 나오는 문구가 있습니다. 은총을 베풀리라. 이 말씀 제목 삼아서 함께 좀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이 말씀 읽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잘 우리가 나타내고 볼 수 있고 깨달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본문 중에 하나죠.
고대 시대, 오늘날도 그런 사람들이 있기는 있어요. 뭐 쿠데타가 일어나고 막 이러면 어려운 점들이 많이 있죠. 전 왕조가 그 남아있는 가족들 씨앗을 아주 말려버리는 그런 일들이 있어요. 우리나라 역사 가운데에도 그런 일들이 종종 있었죠. 왕조가 바뀌면서 다 처결하는 그런 일들이 있는데, 여기 사울 왕조와 다윗 왕조가 바뀌었는데, 또 다윗은 평안한 가운데 어쨌든 쫓김을 당하면서도 원수 갚지 아니하고 왕자의 헤브론에서부터 올라서 이스라엘을 전부 다 다스리는, 그래서 헤브론, 남쪽 헤브론에서 7년 6개월을 다스리고 그 다음에 나머지 33년을 북이스라엘과 함께 연합해서 되어진 왕조에서 이스라엘 통합 왕국의 왕조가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 보면요, 사실은 그 전 왕조들은 다 역모가 일어날 걸 대비해서 다 제거하는 게 맞는데, 오늘 말씀 속에 보면요, 다윗은 인간관계 속에서도 은혜를 베푸는 왕으로 등장하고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배경을 어제 말씀 본 것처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셨다. 누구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셨다. 그리고 다윗은 이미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죠. 7장에서 그저께 지난주에 말씀 본 그 사무엘하 7장의 말씀에 보면 다윗 왕조를 하나님 세우시면서 뭐라고 그러셨냐 하면 너와 네 집을 높이시겠다고 그래서 존귀하게 만들어 주시겠다고 그래서 이게 은혜죠. 이게 은혜. 다윗이 잘나서가 아니고요. 또 어제 말씀 본 것처럼 전쟁에서 다윗이 힘세서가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 능해서가 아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어디를 가든지 이기게 하셨더라. 그 은혜를 경험한 다윗, 이제는 그 은혜를 갚고 베푸는 사람으로 오늘 말씀 속에 보여지는데, 그 사울 왕가의 은혜를 받는 남아있는 사람이 누구였느냐? 므비보셋입니다. 므비보셋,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 이미 사무엘하 4장 4절 말씀에 보면 사울 왕과 요나단이 길보아 전투에서 죽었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고 다 도망가다가 이 유모의 손에서 떨어져서 이 므비보셋은 절름발이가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이 사무엘하 4장 앞서서 나와 있었죠. 그런데 그 므비보셋을 찾아서 다윗이 은혜를 베풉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건 사람과의 약속이죠. 요나단에게 약속했던 것도 있어요. 요나단이 다윗이 원래는 왕의 아들이 왕이 돼야 되는데, 그런데 이 사울 왕의 아들이었던 요나단은 자기가 왕 될 수 있는 조건과 특권을 다윗에게 양보해주고 신앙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사람이었잖아요. 그리고 요나단과 다윗이 맺은 언약, 그게 사무엘상 20장 말씀에 나오는데 그 언약, 서로의 집을 보호해 주기로 약속했던 그 언약을 지금 다윗이 통치한 지 15년 정도 지난 후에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 은혜를 되돌려주고 있는 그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 보니까 불러서 그 신하들에게 이르죠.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요나단하고 약속했던 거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내가 그 집의 사람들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남은 자가 있느냐 묻습니다. 여기에 말씀 속에 보면 3절에는요, 은총을 베푸는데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하나님의 은총이라는 거예요. 약속한 건데 자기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그 은혜를 베풀겠다라고 다윗 왕이 다짐을 합니다. 우리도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여기에서 한번 볼 수 있는 게 있어요. 자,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에요. 내가 잘나서, 내가 힘이 있어서, 내 지식으로가 아니라 다윗은 전쟁 가운데에서도 말의 힘줄을 다 끊었어요. 세상의 힘줄을 다 끊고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함께하심으로 승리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라고 하는 건데, 그 은혜를 입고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나도 은혜 베푸는 사람으로 세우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리라. 나도 은혜를 받았으니 나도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리라. 우리가 이런 자세로 살아가면서 뭐 화나는 대로 사람들에게 앙갚음하거나 그렇게 살아가는 게 아니라 나도 은총 받아서 여기까지 왔는데 긍휼히 볼 수 있는 눈을 가지고 사람을 대해주는 거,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여기 오늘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교훈이 그거죠. 다윗, 아, 은혜의 사람이구나. 은혜 받은 걸 알고 자기도 은혜를 은혜로 갚는구나. 은혜를 은혜로 갚는 게 정말 중요하지 않아요? 요즘같이 험한 세상 속에서 은혜를 기억하는 것만도 감사하고, 기억하는 것뿐만 아니라 은혜를 은혜로 갚을 수 있는 건 더 감사하고. 오늘 말씀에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이 그겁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종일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다윗은 사람에게서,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맺었던 그 언약, 의리, 정 지킵니다. 요나단과의 오랜 세월이 지났지만 우정을 결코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잊지 아니하고 그 언약을 잘 기억했다가 갚아주는 거, 참 중요하죠. 보답하는 거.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되거든요. 사람과 관계 속에서도 은혜를 알고 사는 사람은 다르잖아요. 은혜를 배은망덕이라고 그러죠. 배은망덕. 은혜를 배반하고 그런 덕을 잊어버리고 그거 안 된다. 그렇게 사는 건 우리 크리스찬도 그렇게 사는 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하나님과의 관계 잘해야 돼요. 인간관계 관계도 잘해야 돼요. 십자가의 사랑이 그 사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 수직의 관계, 또 수평의 관계, 인간관계 이것도 잘해야, 지혜롭게 하되 은혜를 은혜로 갚을 수 있는 정과 의리가 있는 삶을 살아가는 거 정말 더 중요하죠. 한국 사람들의 미덕 가운데 하나가 이 정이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정, 예, 정. 초코파이에 써 있는 정. 예, 한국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예요. 정, 예, 정. 예, 고마워하는 거, 또 마음에 그 사람을 생각하고 은혜를 기리는 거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오늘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 내가 은혜로 여기까지 왔지. 가만히 생각해 보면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먼저는 하나님의 은혜죠. 부모님들 계셨잖아요. 부모님들의 사랑, 부모님들의 헌신, 예. 또 사랑하는 가족들 있죠. 또 지인들이 있죠. 또 여기까지 올 때 도와줬던 사람들이 있죠. 예. 그런 사람들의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사는 거, 이게 사람이라는 거예요. 예. 사람은 은혜를 알죠. 자, 두 번째는 여기 은혜의 보좌 앞에 우리도 담대히 나아가야 돼요. 이게 뭐냐 하면 사실 므비보셋은요 두려운 마음이 있었어요. 왜? 지금 할아버지, 물론 아버지 요나단과 다윗은 우정의 사람이었지만 할아버지는 다윗을 죽이려고 했다고요. 그리고 사람들의 상식 가운데 왕조가 바뀌었을 때 자기를 찾을 때에 대한 두려움은 되게 컸던 것 같아요. 오늘 말씀 속에 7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므비보셋이 왔을 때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은총을 반드시 요나단, 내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내게 은총을 베풀리라. 요나단으로 인하여 은총을 베풀리라. 지금 므비보셋은 어떻게 보면 전 왕조의 혈육이니까 앙갚음을 해도 어떻게 방법이 없는 죄인의 자리에 있는 것과 같은 심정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무서워하지 마라. 다윗이 이야기합니다. 다윗의 자비, 사랑 볼 수 있는 단어입니다. 무서워하지 마라. 나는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어 줄 것이다. 아버지 요나단하고 맺었던 그 약속 때문에 내가 은총을 베풀어 줄 것이다. 하나님 사이에 두고 맺었던 그 약속을 내가 지키겠다. 그렇게 약속하는.
우리가 누구냐 하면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우리는 누구든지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었다. 우리가 우리에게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랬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우리가 죄 가운데 있으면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게 두려워요. 이게 신앙의 양심을 가진 사람들은 두려운 거예요. 죄의 자리에 있으면. 그래서 우리가 늘 주님의 품 안에서 사는 것, 주님이 원하시는 자리에서 사는 게 중요해요. 왜? 은총의 자리니까. 죄는 자꾸 은총으로부터 단절시키니까, 하나님 앞에 서는 걸 두려워하니까, 무서워하게 하니까. 그래서 죄는 그 모양이라도 우리는 버리고 나아가는 거죠. 주님의 은혜의 자리로. 오늘도 늘 그 은혜의 자리를 기억하면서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삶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에요. 은혜의 자리는. 오늘 이 므비보셋을 왕의 식탁에서 먹게 한다. 이게 뭡니까? 이게 권세죠, 권세. 왕의 식탁에서, 왕의 상에서 먹으니라. 그런데 이 왕자들처럼 왕의 상에서 먹을 수 있는 특권을 므비보셋이 허락받았는데, 므비보셋은 전 왕조의 혈육일 뿐만 아니라 여기 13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두 발을 다 절었더라. 이 이야기가 왜 들어가 있는지 아세요? 두 발을 다 절었더라. 여기에는 두 발을 다 절었더라 라고 하는 의미에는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완전하지 않았다 라고 하는 의미도 있고, 무슨 장애, 단순히 장애의 의미가 있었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영적인 의미로 해석할 때 죄인이었더라 이런 의미예요. 보잘것없었더라 이런 의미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의 식탁에서 먹을 수 있었던 것은 누구의 은총이에요? 왕의 은총이에요. 우리가 여기에서 유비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있죠. 하나님이 왕이 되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은 특권이라는, 오늘도 기도할 수 있는 것도 특권이에요. 아바 아버지로 부르면서 기도하며 한 날을 살아갈 수 있는 것도 특권이라는 거예요. 이 특권은 뭡니까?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좋아하는 축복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복입니다. 근데 내가 잘나서 받은 복이 아니라 나는 여전히 죄인의 자리에 있고 므비보셋처럼 두 발을 절어 영적으로 보잘것없는 존재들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여기셔서 특권, 자녀의 특권을 주셨잖아요. 자녀는요, 예? 자녀는 부모에게 어떤 존재인지 뭐 두말하지 않아도 더 잘 아실 거예요. 자녀는 부모에게 특별한 존재. 부모는 자녀에게 늘 마음이 가 있어요. 시선이 가 있어요. 그게 부모예요. 하나님 우리를 늘 보시는 거예요. 우리가 부족해도 연약해도 다른 아이들보다 예쁘게 생겨서 지식이 출중해서, 관계를 잘해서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도 여기 므비보셋이 두 발을 절었더라. 부족하고 모자르고 부모의 눈에는 한없이 약해 보여도 부모의 눈에는 자식밖에 없잖아요. 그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특권이에요. 축복이에요. 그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살라는 거예요. 우리도 은혜 받았는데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로 부르는데 그 사랑을 받았는데 너희도 그 사랑으로 은총을 베풀고 사랑을 베풀고 그렇게 사랑하라고 하는 이 엄청난 은혜의 축복이 담겨져 있죠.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요? 다윗과 같은 마음으로 살면 돼요. 은혜를 베푸는 사람, 은혜 받은 사람, 먼저 은혜 받은 사람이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를 기억하며 은혜를 베푸는 자리에 저와 여러분이 있어야 되는 거죠. 이게 잘 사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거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나만 잘났다고 독불장군 없다고 그러요. 세상에 독불장군은 없다고 그러는데 나만 잘났다고 내 힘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교만이고요. 아, 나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는데 나도 은혜 베풀면서 살아야지. 사람들 귀하게 여기면서 살아야지. 한 영혼 한 영혼 아픈 영혼이 있으면 어루만져 주면서 살아야지. 그리고 우리의 모든 관심, 마음을 쏟으면서 살아가는 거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사람은 몰라줄지 몰라요. 근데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갚으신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아침에 우리 찬송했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이렇게 귀하게 여겨주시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왜 여겨주세요? 우리도 은혜 베푸는 사람, 은혜 베푸는 자리에 있으라고 하나님 그렇게 은혜 베풀어 주신 거니까 오늘 한 날도 은혜 베푸는 자리에 이를 악물고 세상이 어렵다고 악하게 살면 악착같이 사는 건 별로 안 좋은 거예요. 우리는 은혜 베풀면서 사는 거, 손해보는 것 같아도 하나님이 카운트하시고 기억하시고 그거보다 더한 것으로 갚아주실 줄로 믿고 우리는 주님의 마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 기뻐하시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다윗처럼 인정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삶을 열심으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한날을 허락하시고 주의 말씀을 마음에 담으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주님을 아바 아버지로 부르며 믿음으로 선포하고 기도하며 한날 한날 살아가는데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악한 것, 더러운 것 있으면 오늘 이 새벽에도 깨끗하게 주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강하고 담대하게 하시되 주님의 주시는 은혜로 풍성하게 하셔서 새 힘 얻어 주의 마음으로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귀한 믿음의 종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드려진 귀한 예물들이 있습니다. 주님 앞에 소원의 제목을 적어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열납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총을 받고 은총을 베푸는 자리에 있는 믿음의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10의 1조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하여 11조 예물, 성미 예물도 드립니다. 드려진 손길들 기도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오늘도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지만 세상적인 것만 우리의 눈으로 보지 않게 하시고 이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들이 열려 믿음의 역사를 체험하며 살아가는 귀한 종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연약함도 씻어주시고 또 하나님, 성도들 가운데 연약하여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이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까지 주신 주님 바라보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의 치료의 광선, 회복의 은혜가 넘쳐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한 날 살아갈 때 해야 할 일들도 있고 만나야 할 사람들도 있습니다. 잘 감당하게 하시되 우리의 마음이 선한 마음 되게 하시고 우리의 입술이 사람을 세우고 사랑하고 격려하는 입술이 되게 하시고 무엇보다 우리의 생각이 거룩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